은행 주식 투자한 지 벌써 오 년 차가 되었네요. 지금까지 받은 총 배당금 삼천팔백삼십구만 원입니다. 팔아서 사천오백만 원, 평가손익 팔천만 원까지 반영하면 벌써 이억 가까이 되는 수익입니다. 그동안 주가도 많이 올랐는데 슬슬 언제 팔까를 고민해 볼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보다 주가도 더 올랐고요. 배당은 세 배나 많았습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주력으로 투자하고 있는 은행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려고 합니다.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제 투자 성과를 공유해 보고요. 저처럼 배당 때문에 투자하셨던 분들 많을 겁니다. 몇 년 동안 수익도 좋았는데 슬슬 미국 금리 인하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보니 언제 팔아야 할까를 신경 쓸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국내 사 대 금융지주가 본질적으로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과거도 그랬고요. 앞으로도 네 개가 다르게 움직일 가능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주가도 그렇죠. 카카오뱅크나 토스는 다른 이야기겠지만 국내 사 대 금융지주의 주가 추이를 살펴보면 항상 비슷하게 움직입니다. 조금 더 오른 종목, 조금 덜 오른 종목은 있겠지만 이렇게 살펴보면 항상 같이 오르고 같이 떨어져요. 저는 이래서 다른 종목보다 은행 주식에 가장 큰 돈을 넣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하루아침에 망한다거나 대표가 돈을 들고 튄다거나 갑자기 다른 회사랑 합병하면서 주식으로 장난칠 가능성은 거의 없으니까요. 국내 주식에 투자하면 이런 거를 진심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게 참 슬픈 이야기죠. 일단 제 투자 이력을 보여드릴게요. 이천십구 년부터 조금 가지고 있긴 했지만 실제로 크게 들어간 건 이십일 년부터입니다. 십구 년에는 배당금을 십사만 원 받았었고요. 매수와 매도는 거의 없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육천오백 주 정도를 삼만 사천삼백 원에 샀습니다. 매수 금액은 약 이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였네요. 그리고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정확히 삼백육십이 일간 보유를 하고 사천육백육십삼 주를 매도했습니다. 이때 매도 단가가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이었어요. 이때 차익 실현금이 사천오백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 저번에 이게 저의 가장 큰 실수였다고 말씀드렸죠. 사천오백만 원 안 벌고 그냥 냅뒀으면 지금은 칠천만 원 넘게 수익이 났을 겁니다. 그리고 이틀 뒤인 십이월 삼십일 다시 삼천 주를 매수했어요. 매수 단가는 사만 이천이백오십 원입니다. 천육백 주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게 칠천만 원 정도였고요. 이걸로 씨제이 사우라고 하는 종목을 샀습니다. 지금은 다 팔았는데 이번에 또 오르네요. 그리고 계속 배당만 받다가 저희 아들에게 주식 증여도 좀 해주고 아이에스에이로 바꾸기도 하다 보니 지금은 저한테 두 개 계좌에 사천사백구십일 주를 가지고 있고요. 저희 아들은 사백사십팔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 년 전에 이천만 원 증여했던 게 벌써 삼천만 원이 되었으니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. 한 살짜리 애기가 투자 천재가 된 것 같네요. 아빠보다 수익률이 훨씬 좋습니다. 지금까지 받은 배당금 확인해 볼까요? 총 스무 번의 배당을 받았고요. 세후 기준으로 삼천팔백삼십구만 원입니다. 여기에는 저희 아들이 받은 거는 포함이 안 되어 있어요. 가장 최근은 저번 주인데 이백삼십사만 원 정도 분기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.
그럼 지금까지 시세 차익이 사천오백만 원, 배당금이 삼천팔백삼십구만 원으로 실현손익은 팔천삼백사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. 주가는 매일 바뀌고 있지만 현재가 육만 이천백 원 기준으로 보면 평가손익은 일억 이십육만 원 정도 나옵니다. 거의 수익률 백 퍼센트 느낌이죠. 약 일억 팔천삼백사십만 원, 그리고 우리 아들도 천만 원 수익이 났으니까요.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. 에스앤피 오백과 수익률을 비교해 볼게요. 최근 오 년 기준으로 에스앤피 오백은 구십이 퍼센트나 올랐습니다. 하나금융지주는 구십칠 퍼센트 올랐네요. 거의 비슷하게 올랐는데 사실 배당은 세 배 이상 차이가 나죠. 만약 오 년 전에 투자를 하고 배당금까지 재투자했다면 실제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날 겁니다. 미국 주식 좋다고 하는데 이렇게 보면 오히려 더 올랐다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. 아무래도 최근 일 년 동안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. 일 년 동안 하나금융지주가 육십삼 점 팔 퍼센트 오를 때 에스앤피 오백은 이십오 퍼센트나 올랐네요. 올해부터 국내 value-up 프로그램 이슈가 나오고 에스앤피 오백이 조금 주춤하니까 이렇게 차이가 뒤집힌 겁니다. 작년 말까지만 봤으면 분명히 에스앤피 오백이 더 높았겠지만 결국 주가는 장기적으로 성과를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오늘 또 주제죠. 예전에 이 영상 만들 때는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라고 소개를 드렸었는데 이때 사셨다면 성과가 좋으셨을 거예요. 그런데 이제는 언제 팔아야 할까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여전히 실적은 좋은데 왜 팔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을까요? 제가 예전에 샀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실적과 배당이 꾸준히 올라가는데 주가는 안 올랐어요. 따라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면서 샀습니다. 그런데 은행 주식들은 지금 현재의 실적이 전부가 아니에요. 이걸 한번 볼게요. 하나금융지주가 과거 최고가는 이천십팔 년 오만 오천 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삼 년 동안 계속해서 떨어졌는데 코로나 최저점 이만 삼천 원까지 반토막 이하가 됐습니다. 이때 삼 년 동안 실적은 어땠을까요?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매출은 삼십이조 원에서 사십팔조 원까지 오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. 순이익도 이조 삼천억에서 이조 칠천억까지 매년 칠 퍼센트 정도 성장했어요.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천십팔 년 영업이익이 삼조 이천억에서 이천이십 년 삼조 팔천억까지 올랐습니다. 실적은 올랐는데 주가는 반토막이 났습니다. 이게 모든 은행들이 다 똑같아요. 왜 그랬을까요? 바로 금리 때문이죠. 한국의 기준금리를 보면 이천십팔 년 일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초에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금리가 떨어진 거랑 주가가 똑같이 움직이고 있어요. 미국 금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장기 차트를 보면 이천십팔 년에 이 점 오 퍼센트였는데 이게 이천이십 년까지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죠.
이걸 단순하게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. 은행들의 주가는 금리를 따라갑니다. 그런데 한국의 기준금리는 미국의 기준금리를 따라갑니다. 결국에 미국 금리와 은행들의 주가는 비례해서 움직인다라는 걸 볼 수 있겠네요. 이제 슬슬 미국도 금리를 내리려고 하잖아요. 주식을 팔 때가 가까워졌다는 뜻입니다. 과거에도 비슷하게 움직였습니다. 금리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계속 떨어졌어요. 주가도 똑같이 횡보하다가 떨어졌고요. 그리고 십육 년부터 십팔 년까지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. 당연히 금리도 이맘때 올랐어요. 금리 변화에 따라서 은행들의 주가도 함께 움직입니다. 은행 실적 때문에 금리가 변하는 건 아니죠. 금리는 시장 경제 상황에 따라서 바뀝니다. 금리가 높아진다는 건 인플레이션이 발생했거나 시장 경제가 좋은 상황이라는 겁니다. 반대로 금리가 떨어질 때는 시장 경제가 안 좋다는 거죠. 금융위기가 오면 순식간에 금리는 떨어집니다. 최근 몇 년 동안 시장 경제가 너무 좋다 보니까 금리가 올랐고요. 은행들의 주가도 함께 올랐습니다. 이제 슬슬 미국이 금리를 떨어뜨린다고 합니다. 시장 경제가 조금씩 안 좋아진다는 말이에요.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금리가 내려가고 경제가 안 좋으니까 주가도 내려가는 겁니다. 정말로 단순하죠. 그런데 현실은 경제가 안 좋으니까 대출도 많이 받고 은행들의 실적도 오릅니다. 이럴 때 실적과 주가가 비례하지 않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. 이게 몇 년간 지속되면 주가가 상당히 저평가 구간에 들어가고 이때 주식을 사두면 몇 년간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은 은행 주식을 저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조만간 팔 생각입니다. 금리에 대응해야 하니까요. 그리고 또 몇 년 뒤에 반대로 은행 주가가 떨어져 있으면 배당과 성장을 노리고 다시 들어올 겁니다. 그리고 워렌 버핏도 이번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주식을 일부 팔았죠. 작년까지 비중을 늘리다가 올해부터 조금씩 팔고 있습니다. 물론 전부 다 판 건 아니지만 비중을 줄인다는 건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. 미국과 다르게 국내 은행들은 아직 변수는 있습니다. 여전히 한국 은행들의 주가는 저평가 상태라는 거고요. 기업 value-up 프로그램도 진행 중입니다. 사실 지금보다 두 배는 더 올라도 이상할 게 전혀 없어요. 저는 지금 육만 원이 아니라 팔만 원까지만 갔으면 바로 팔았을 건데 이게 주가가 안 오르네요. 정말 아쉽습니다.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일단 자랑이죠. 배당과 시세 차익을 포함하면 에스앤피 오백보다 성과가 좋았습니다. 저평가 가치주를 찾아서 장기 투자하는 게 역시 정답입니다. 그런데 은행 주식들은 금리에 상당히 민감히 반응합니다. 금리가 떨어지면 주가도 떨어졌습니다. 앞으로도 똑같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금리가 떨어지는 시점이 확실해질 때 저는 은행 주식을 과감히 정리할 예정입니다. 그 돈으로 다른 것 또 사야죠. 저는 다른 섹터보다 금융이 가장 이해하기 쉽다고 생각합니다. 아이티라면 개별 종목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 불안불안하잖아요. 엔비디아가 이렇게 대박날 거라고 아무도 몰랐습니다. 그런데 국내 은행들은 다 똑같이 움직입니다. 종목 선정으로 인한 위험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. 이거 팔면 금리 인하에 어울리는 종목들 찾아서 또 살 겁니다.
지금까지 주식쇼퍼였고요. 저와 함께 앞으로도 즐거운 투자 이야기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